백억 할머니는 등산길에서 내려오다 달빛 낚시터 앞에서 벌어지는 광경을 목격했다. 작업복 차림 남자 둘이 늙은 진돗개를 향해 돌을 던지고 있었다.
이게 때문에 미치겠네. 매일 지저대잖아.
윤 대표가 고함쳤다.
투자자 오면 체면이 뭐가 되냐고.
사장님, 보건소에 신고해버리죠. 유기견이라 치면 바로 끌려갈 텐데.
그것도 귀찮아. 그냥 못살게 굴면 알아서 도망가겠지.
윤 대표는 개의 옆구리를 발로 걷어차려는 시늉을 했다. 개는 낑 소리를 내며 컨테이너 뒤로 숨었다. 할머니가 지팡이를 짚은 채 천천히 다가갔다.
왜 그러세요?
할머니, 위험해요. 저 개 사납고 물어요.
직원이 황급히 거짓말을 늘어놨다.
그러면 안 괴롭히면 되잖아요.
뭘 괴롭혀요? 여긴 개발구역이란 말입니다.
윤 대표가 버럭 소리쳤다.
개 때문에 공사비 줄줄 새고 있어요.
할머니는 말없이 돌아섰다가 다음날 큰 사료 자루와 물그릇을 들고 다시 나타났다.
아이고, 또 왔네.
직원이 혀를 찼다.
할머니, 여기 사유지예요. 개 먹이면 눌러 앉아요.
개 안 치우면 경찰 부를 겁니다.
윤 대표가 호통을 쳤다.
할머니도 무단침입으로 고소할 수 있어요.
할머니는 태연히 핸드폰을 꺼냈다.
김 변호사님, 달빛 낚시터 전체 부지 매입건입니다. 현금 일시불, 감정가의 일 점 오 배로 진행해주세요. 그리고 방금 촬영한 동물학대 영상도 증거로 넘기겠습니다.
윤 대표가 비웃다가 영상 촬영 이야기에 얼굴이 굳었다. 직원도 헛기침만 반복했다.
계약서 들고 감정평가사랑 바로 올 거예요.
할머니가 덧붙였다.
그때까지 이 개한테 손대면 형량이 더 늘어날 겁니다.
윤 대표와 직원들은 잿빛 얼굴로 뒤로 물러섰다. 할머니는 떨고 있는 개를 안아 올려 따뜻한 담요로 감싸며 속삭였다.
이젠 아무도 너를 함부로 못할 거야. 우리 집에 가자. 할머니가 지켜줄게.